자, 1번. 단어. 단어 뜻 말하세요. Public.
대중.
대중. Nothing more than.
뭐였죠? 아, 단지.
단지. Utilize. 사용하다. For its own sake. 그 자체의 목적으로. 그 자체의 목적으로 쓰지 마. 여러분 단어 외워서 해야 돼. Unique.
Sake가 목적이에요?
Sake가 목적. Unique.
특이한.
독특한, 특이한. Advent.
발전?
Advent 출현.
아, 출현.
아까 인터넷이 출현했다. Artistic은? Artistic은 알잖아.
예술적인.
예술적인. Perception.
인식.
인식. Eye opening은 눈이 번쩍 뛰는.
아,
Concern.
걱정.
걱정. Creative process.
창의적인.
창의적인 과정. Share. 공유한다. Critic. 비평가. 비평가. Editing은 편집. 자, 그럼 집어넣어 봅시다. 오늘날 인터넷의 출현으로 Advent.
Advent.
자기 거 쓰지 마.
아니 쌤, 근데 어차피 집 가서 안 볼 텐데 지금 여기서 쓰고 집 가서.
안 돼. 집에서 숙제로 하세요. 한 번 더 하세요. 3회도 가세요.
아, 좀 안 할 것 같은데 지금 보고 쓰고서 집 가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찐으로. 80점.
알았어. 그러면 지금 하고, 그러면 해석 써오기 숙제로 하고, 오케이? 학원에 오면 일찍 오시잖아요. 1시간 일찍 오셔서 빠바 단어 시험 보고 이거 빈칸 한 번 더 하자. 인터넷의 출현으로, 새로운 기술의 출현으로, 뭐를 위한?
Editing.
디지털, 그렇지. 뭘로? Editing, 편집용.
편집.
Editing. 편집용 디지털 편집용 기술이 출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전보다 더 생산한다. 뭘 생산하죠? 무슨 창조? 뭐를 하죠?
Unique.
Artistic. 그래, 예술적으로. Artistic. 예술적인 창조를 하고 그거를 내가 만들어서 뭐 한다 했어요?
공유.
그렇지, 공유를 한다 그랬죠. Share. 온라인에다가 공유를 한다 했죠. 그러면 많은 누구는 그러나 비평가들, 그렇지, critic들은.
비평가들. 네, 인터넷.
그래서 여기까지 보면 AI 가지고 다 예술품 만들어서 플러스인 줄 알았어? 그러나 비평가들은 걱정한다. 아까 걱정. 걱정.
Concern.
Concern. 걱정한다. 왜? 오히려 AI로 인터넷으로 예술품 만드는 게 우리로 하여금 감을 잃게 한다. 어떤 감? 진정한 예술을 만드는 감을 잃게 한다.
뭐죠, 그게?
어? 그 진정한 예술이 뭔데? 진정한 예술이란 뭐 하는 것이다? 도전하는 것이다. 우리의 뭐에? 우리의 인식에, 인식, 인식, perception.
Perception.
우리의 인식에 도전하는 것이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change, 바꾸는 것이다.
바꾸다.
그래서 예술가가 ought to remember, 기억해, 기억해. 새로운 기술이란 AI나 인터넷 같은 기술이란 단지 도구일 뿐이다. 단지가 아까 뭐다?
Only.
Nothing more than. Nothing more than.
The thing more than. 이러한 기술은 단지 도구일 뿐이다. 도구일 뿐이다. 그 도구 그것이 사용될 수는 있겠지. 어디에서?
창조적인
창조적인 과정에서, creative process. 예술품을 창조하는 과정에서 사용될 수는 있겠지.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하면 현대 예술가들의 목표는 should not, 이렇게 하면 안 돼.
활용?
뭐 하면 안 돼?
단순
기술을 단순히
사용? Utilize.
사용이 아까 뭘로 나왔죠? Utilize, 이용만 하면 안 돼. 뭘로? 그 자체의 목적으로.
아, own shape인데.
For its own sake. 기술 그 자체의 목적으로, 그냥 기술만 목적으로 해가지고 기술을 이용하면 안 돼. 그러면 그것만 하면 안 되고 뭘 해야 돼? 그걸 하면 안 되고 오히려 이걸 해야 돼.
Unique.
독특한 창작물을 만들어야 돼. Unique한 창작물을 만들어내야 돼. 그 unique한 창작물이 어쩔 거야? Allow, 허락해 줄 거야. 누구들을? 우리 대중들을.
Public.
Public. 대중들이 뭐 할 수 있게? 눈이 번쩍 띄는 경험.
실용. I I I.
Eye opening. 그래. 그래서 기술을 가지고 너무 기술 자체만 의존해 가지고 기술 100% 자체만 의존해서 예술을 만들지 마라. 네가 예술품을 만들어라. 였죠? 그럼 이제 얘들아, 고르기는 니네들이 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고르기 숙제, 해석 쓰기 숙제.
점점 늘어나는데요?
그리고 아까 순서는 선생님이랑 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보시고 두 번째 지문 가실게요. 자, 톰 아저씨 오두막집. 해리엇 피처가 뭐 했을 때 소설책을 출간했다, 출판했다.
썼을 때.
아, 여기 단어를 안 했군요. 스피치, 연설.
연설?
Inspired, 영감을 주다. 영감을 주다. End는 아까 끝내다, 종식시키다. American Civil War는 미국 시민전쟁, 그 노예제도 폐지하는 시민전쟁.
시민.
그 다음에 slavery는 노예제도.
노예제도.
Legal은 합법, 그렇죠.
법적인.
법적인, 합법인. Informal은
포함? 아, 아니다. 캐주얼인데.
캐주얼한 거. 격식을 갖추지 않은, 격식 없는, 편안한. Empathize.
아, 저기
공감하다. 감정이입하다. Anti-slavery.
반대하다?
노예제도 반대. 노예제도 안티 반대. Effect.
Effect, 효과, 영향. Ordinary, ordinary, 평범한. Published는 아까 출판하다. 출판하다. 자, 그러면 볼게요. 이 사람이 아까 뭐 했다? 톰 아저씨 오두막집을 publish 했다.
Publish.
출판했다. Published 출판했다. 1852년에 상당한 뭐를 줬다? 효과를 줬다. 상당한 영향을 끼쳤다. 어디에? 미국에. At that time, 1852년 그때 무엇이 뭐였다? 남쪽에서는 노예제도가 slavery가 합법이었다. Legal이었다. 노예제도가 합법이었다. 남쪽에서는. 그런데 책에 무슨 메시지가? 반노예제도니까 anti slavery 메시지가 made people, 북쪽 사람들을 만들었다. 뭐하게? Realize. 깨닫게. 뭘 깨달았다? How bad slavery was. 노예제도 얼마나 나쁜지를 깨닫게 했다. 이것은 왜냐하면 이 작가가 썼기 때문이다. 어떻게 썼다 그랬죠? 글을 쓸 때? 개인적으로 딱딱하지 않은, 아까 뭐였어? 격식을 갖추지 않은 informal한 스타일로 편안하게 글을 썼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것이 enable 가능하게 했다. 독자가 뭐 할 수 있게? 노예한테 공감. 아까 공감 뭐였어? Empathize. 공감을 하게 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소설책이 더 강력한 영향을 줬다. 신문보다, 정치적인 뭐보다? 정치적인 연설보다. 연설, 스피치.
Speech.
그것은 많은 평범한 미국인들로 하여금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는 걸 도울 수 있다고 믿도록 고무시켰다. 영감을 주었다. 영감을 주었다. Inspire. 영감을 주다, 고무시키다. 누구를? 많은 평범한 미국인. Ordinary. 많은 평범한 미국인들이 믿게 했다. 뭐라고 믿어? 우리도 도와서 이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다. 그래서 9년 뒤에, 이게 출판되고 9년 뒤에 남북전쟁이 시작되었는데 결국 노예제도의 종식으로 이어졌다. 남북전쟁이 시작됐다. 남북전쟁. 아까 Civil War, American Civil War가 시작됐고 이것이 결국 이끌었다. 뭐를? 노예제도의 종식. End. 그럼 여러분 고르기, 그 다음에 해석, 아까 순서 해보시고 세 번째 문제 얼른 하고 가자.
자, 단어 살펴봅시다. Recall. Recall.
아, 기억이 안 나네.
기억, 그거 기억하다. 기억하다, 회상하다. 아, 뭐지 뭐지 recall. Resolving.
해결하다.
해결하다, 풀다. Repeating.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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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cedural memory는 아까 조금 어려웠는데 절차 기억.
아, 그 진 절차 기억.
절차가 뭐냐면 과정. Forgotten은 잊힌, 잊혀진.
기진?
Struggling은 애쓰는, 고생하는.
애쓰다.
Phenomenon 현상, 설단 현상.
아, 현상.
Desired 열망하는, 바라는. 아, 그거 뭐지, 그거 뭐지, 바라는 단어. Look it up.
보다.
찾아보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찾아봐. Missing 사라진.
일은?
너 기억에서 사라진. Exhausted 기진맥진한, 피곤한.
기진맥진.
Cause는 원인도 되고 유발하다도 되고 여기서는 아마 원인으로 쓰였을 거야. 원인 유발하다. Lower는 낮추다.
낮.
Correct는
현재? 아, 옳은?
옳은. 옳은. 그러면 봅시다. Have you ever want to say something? 뭔가 말하고 싶은데 네 자신이 뭐 하고 있어? 기억하는데 애쓰고 있다. 아까 애쓰고 있다?
Struggling.
Struggling. 아, 기억하는데 기억이 안 나서 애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 있니? 뭐를? 어떤 단어? 정확한 단어.
아, correct요.
정확한 여기에 있었나? 오케이, 오케이. Correct. 올바른 단어를 생각하려고 애쓴 적이 있니? 이게 바로 설단 뭐다?
현상.
현상이다. Phenomenon. 모르면 위에 거 보고 적어. 설단 현상이다. 여러 가지가 있다. 뭐 하는? 이 설단 현상을 일으키는, 유발하는 cause. 설단 현상을 유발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왜 생긴다? 네가 뭐 할 때 생긴다? Exhausted. 피곤할 때 생긴다. 기억이 안 난다. 요즘 내가 그래서 그런가? 또 다른 경우는 뭐 하면 생긴다? Weak memory.
약한 기억.
기억력이 약하면 생긴다. 어디에? 그 정보. 어떤 정보? 기억이 안 나는 그 정보. 사라진 정보. Missing. 기억이 안 나서 사라진 그 정보에 기억이 약하면 그런다. No matter what이 뭐였어?
단지.
No matter what.
아, whatever.
무엇이든. 그 원인이 뭐든 간에 너는 애를 쓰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 하려고?
기억하려고.
기억하려고. 누구를? 너 네가 생각하는 그 바라는, 아, 그거 뭐지 뭐지? 네가 바라는 그 단어 애써서 기억하려고 하면 안 돼. 왜 안 돼? 왜냐하면 네가 애를 쓰면 쓸수록 더 어렵다, 쉽다? 어렵다. 뭐 하기가? 기억나기가. 기억이 더 안 난다. 생각하려고 하면 할수록 기억이 더 안 난다. 그러면 좋은 무슨 방법? 해결, resolving.
좋은 해결 방법은 바로 뭐다? 온라인을 뭐 해봐라? 찾아봐라. 아까 찾아보다? Look it up. Look it up. 온라인을 찾아봐라. 너가 그 단어를 온라인에서 found 찾아내면 너는 깨부실 수 있다. 그 설단현상 사이클을. 어떻게 하면 깨부실 수 있다? 그 단어를 over and over 또다시 또다시 뭐 해라? Repeating 반복해라. 반복을 계속해라. Repeat 반복, repeat 반복, repeat 반복, repeat 반복 계속해라. 큰 소리건 조용하건 계속해라. 그러면 반복을 하면 뭐 할 수 있다? 무언가 생긴다. 뭐가 생긴다? 자꾸 반복했으니까 네 머릿속에 기억이 생겼죠. 그 기억을 무슨 기억이라고 한다?
절단.
절차 기억.
절단.
아까 위에 거 있었죠? Procedure memory. 자, 절차 기억이 뭡니까? 설명해 보세요. 절차 기억은 뭐다?
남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면 기억이 나는 게 절차 기억이라고. 됐죠? 근데 이것은 뭐 해준다? 그 확률을 높인다, 낮춘다?
Lower.
낮춘다. 확률을 낮춰준다. 뭐 할 확률? 기억할 확률, 잊어먹을 확률.
절단.
Forgotten, 잊어먹을 확률을 forgotten 낮춰준다.
마지막 마지막.
그래서 2회도 했고 고르기, 그 다음에 해석하기 순서 여러분이 해보시고 마지막 하고 집에 갑시다.
선출.
VAA 어플. 이 VAA는 간혹 VAA라고 불리는데 아까 불리는 아이씨 단어. 자, election. Election.
선출.
선출, 선거. 여기서 선거로 갑시다. Including.
포함하는.
포함하는, 포함하여.
투표하다.
Vote for.
투표하다.
근데 for니까 찬성 투표하다.
아, 찬성하다.
아, 찬성 투표. Anonymously는 익명으로 중간고사 때 나왔고 ly니까 부사야.
익명성. 익명으로.
퀴즈는 아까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퀴즈인데 여기서는 설문으로 나와서 설문. Referred는 아까 불리는, 언급하는, 그치, 불리는, 언급하는. 동사면 부르다, 언급하다고. Process는 과정.
과정.
Informative.
정, 네.
Information이 정보니까 정보 전달하는, 정보 전달적인.
정보적.
Political party.
정답.
정당. 정당. Popular.
유명한.
인기 있는. 이건 알고. Voter. 투표자, 유권자, 유권자. Matched. 원래는 matched가 일치하는인데 여기서는 아까 선생님이 연결이로 하라 그랬죠. 연결하다. 매치하다, 연결하다. 그럼 해봅시다. VAA라 불리는 이 어플은 짧은 온라인 설문이다. 이것은 불리는 아까 referred, referred. VA라고 불리는 이것은 짧은 온라인 아까 설문이다. 퀴즈이다. 퀴즈, ZZES, 퀴즈이다.
누구는? 이 어플을 이용하는 누구는? 유권자는. 이 어플을 이용하는 유권자는 자기의 opinion, 생각을 정당의 정책이랑 연결할 수 있다.
예. Matched.
Matched. 연결할 수 있다. 누구랑? 누구의 정책? 정당의 정책이죠. 그럼 아까 정당이 뭐였어?
Political
Political party. 단수는 파티고 복수는 parties. 그러면 VAA는 사용자들을 더 조사하고 더 많이 참여하게 장려함으로써 참여시킨다. 그러면 이 VA는 얘네를 참여시킨다. 어디에? 정치적인 과정에, 과정, 프로세스.
process.
정치적인 과정에 참여시킨다. 어떻게 해서? Encouraging them to do further research. 뭐 하게 한다? 더 조사를 하게 한다. 정책에. 그래서 더 뭐 하게 한다? 참여하게 한다. 어디에? 어디에 참여하래? 선거에. 선거, election.
Election.
선거에 더 참여하게 한다. 그 다음 4번 한글 읽을게. 그것은 또한 사용자들이 누구한테 투표할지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것은 또한 도움을 준다. 유권자들이 결정하게 누구한테 뭐 할지 투표할지 vote for.
Vote for.
게다가 대부분 VA는 익명으로 수집하고 저장해서 국가 정치 상황에 대한 유용한 보고서를 만드는 데 사용되게 해준다.
Anonymously.
게다가 얘는 모은다. 어떻게? 아, anonymously는 좀 어려운데. Anonymously. 익명으로 모아서 그게 사용된다. 데이터가. 그래서 뭘 만든다? 보고서. 어떤 보고서? 정보 전달.
Informative.
Informative. 정보 전달 보고서를 만든다. 뭐에 대하여? 그 나라의 정치 상황에 대하여. 최근에 VAA가 여기 유럽에서 인기가 있다.
Including.
얘가 VA가 뭐하다 아니고 VA가 뭐하다? 인기가 있다고 해야죠. 인기 있다?
Popular.
Popular. 어디에서? 많은 유럽에서.
Include.
유럽이 어딘데? 네덜란드와 독일과 핀란드를 포함하여.
네덜란드.
Including.
끝.
그래서 그것들이 어플들이 기대된다. 더 많이 사용될 것이다.
세계로.
전 세계에서. 그래서 마지막 전 세계에서 사용이 끝이야. Yes. 그러면 여러분이 과제 고르기, 해석 쓰기, 순서 맞추기 과제로 해가지고 오시고 또 뭐 해오셔야 돼? 과제. 클카에 단어 암기.
듣기는 안 하죠?
듣기 해야죠 이제. 이제 또 11월 되면 듣기는 이제 또 stop할 거고 올인 내신. 오케이? 그 전까지는 저기 단어하고 듣기 해야 돼.
네.
네.
쌤.